자, 아, 이제 세트 스코어 이 대 이가 됐고 아, 이제 끝까지 달려온 두 선수입니다. 승부치기 승부가 펼쳐집니다.
아, 결국 two bank shot 서, 선택을 했고요.
아, 그렇네요.
출발.
자, 초구 배치 천천히.
어, 이번엔 두껍게 걸렸는데 어, 이거 진행되나요?
자, 득점!
아, 맞았습니다. 대단합니다. 와.
기어코, 기어코, 야, 기어코 초구 배치를 two bank shot으로 풀어내는 한슬기입니다.
어. 아, 첫 번째 초구는 얇게 맞춰서 two bank shot을 성공시켰고 두 번째는 어느 중간 두께가 맞았는데 이번에는 두껍게 맞고 득점이 됐어요.
야, 와,
참 와밖에 안 나오죠.
네, 와, 진짜.
<laughs>
자,
어, 이거를 포쿠션으로 길게 봤는데
자, 뒤돌리기인데요.
아, 득점은 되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수비를 좀 겨냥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짝 벌어집니다. 네.
어, 일단은 이 득점 올리고 내려왔고요.
자,
어, 흥미진진합니다.
뱅크 샷 성공하고 two 포인트 가져가는 한슬기 선수입니다. 이번엔 김예은 선수의 차례입니다. 자, 일단 파란 볼과 흰 볼이
앞돌리기 길게 선택했습니다.
예. 자, 김예은.
아, 꺾였네요.
자, 아, 그렇네요.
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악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야, 결국엔 이 치열했던 승부, 승부치기까지 왔던 두 선수인데 결국엔 한슬기 선수가 김예은 선수를 꺾고 십육 강 무대로 진출합니다.
아, 정말 음, 집념의 경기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한슬기 선수는 계속해서 지고 있었지만 끝까지 가서 이겨내고 했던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십육 강에 올라갈 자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실 많은 사람들이 몰라봤던 그런 수년을 보내다가 아, 엄청난 노력을 보여주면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한슬기 선수인데요. 어, 결국엔 승부치기 가는 승부 끝에 김예은 선수를 꺾고 십육 강으로 올라갑니다.